안녕하세요, 붉은가재입니다. 오늘은 후쿠오카에서 버스를 타고 1시간 반 정도를 달려 일본 큐슈의 소도시 중 하나인 히타를 가보려고 합니다. 이곳 히타는 우리나라에도 유명한 만화 진격의 거인을 만든 만화가이자 작가 이사야마 하지메의 고향이기도 한데요. 이곳 히타에는 이동해서 보게 될 스팟들이 꽤나 떨어져 있어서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에는 시간이 많이 지체되어 방법을 알아보던 중에 진격의 거인 후쿠오카 히타 버스 1일 투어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예약을 했습니다. 특히 저희 아들이 진격의 거인을 좋아하는데 깜짝 이벤트로 몰래 예약을 했습니다.
내일은 쇼핑한다 그랬잖아. 너 몰래 일정을 잡았어. 진격의 거인.
오!
오케이? 오케이. 9시에 출발이니까요. 8시 40분까지 오라고 하더라고요. 하카타역 뒤쪽에 이쪽 근처에 있는 로션 편의점 앞에서 모이기로 했거든요.
투어 시간은 아침 9시에 후쿠오카 하카타역에서 출발해서 저녁 6시에 탑승했던 장소로 돌아오는 코스고요. 생각보다 중고생 자녀와 부모님이 함께 오는 가족 투어가 많았고 혼자 오시는 분들도 꽤 있었습니다. 가는 동안에는 차가 그렇게 막히지 않아서 1시간 조금 넘게 해서 히타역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네, 히타역 앞에 리바이 병장, 진격의 거인에서 끝까지 살아남은 리바이 병장의 동상이 있어가지고요.
예. 여단
아, 역 대합실에 들어왔는데, 아, 이게 리바이 병장이고 중간에 그 조사병단 단장,
예. 예. 엘빈 단장. 옆이 한지라고 연구하는 그 거울.
연구하는 친구? 크진 않지만 아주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네요. 한적한 일본 히타역의 모습입니다. 대합실에서 쉬고 있는데 열차가 도착했는데 열차 칸이 두 칸짜리야, 두 칸. 몇 개 안 됩니다. 아, 여기도 매미가 엄청 많나 보네. 저기 진격의 거인 카페가 있다고 해서 한번 카페를 한번 구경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가 보네.
저희가 히타역을 여유롭게 돌아보는 동안 카페에 <laughs> 사람들이 벌써 자리를 선점해서 만석이었습니다. 이렇게 한국어로 된 가이드 맵도 있고요.
티셔츠 3,800엔이네. 옷이 다양하네. 이런 거는 조금 더 비싸네. 네, 다양한 이 상품들이 있는데 결제는 카드만 된다고 합니다.
진격의 거인 카페에는 소소한 볼거리와 인증샷을 찍을 수 있는 기념품을 구입할 수 있으나 관광지인 만큼 온라인 가격에 대비해서는 약간 비쌌습니다.
피자 자판기네. 1,000원.
네, 이곳 히타의 마에다마치는 큐슈의 교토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일본의 시골 감성을 마음껏 느끼면서 산책하기 좋고 물의 도시라는 별칭이 있을 정도로 소주, 간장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히타에 있는 마에다마치라는 동네에 왔는데요. 강변에 강줄기가 물이 엄청나게 반대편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아즈늑한 일본의 소도시 같은 느낌인데 여기서 점심을 먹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카무라 우동집을 유명하다고 해서 걸로 가려다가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이러다가는 시간이 없어서 제대로 먹지 못할 것 같고 그래서 바로 되돌아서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 음식점이 많은 거리로 가서 그 중에 적당한 데 가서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아까 왔던 다리를 다시 건너야 됩니다. 렌트를 해서 오면은 이제 저희가 원하는 시간대에 이동할 수 있어서 편하긴 한데, 또 여기까지 오는 것도 쉽지 않고 왔다 갔다 운전도 신경 써야 되고 이 지역에 잘 알고 있는 전문가들 통해서 이동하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네, 이곳 버스 투어에서 내릴 때 이 동네 지도를 받았는데요. 간단하게 날도 비도 오고 이래서 따끈한 라면을 한 그릇 하려고 했는데 지나가다가 이 장어 냄새가 너무 좋아서 고민 끝에 장어덮밥을 먹기로 했습니다. 타마부시 센야라는 장어덮밥 전문점인데요. 15분 정도 대기했습니다. 가격은 1인당 3,800엔에서 4,800원 정도였으며 저희는 대짜로 주문을 했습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여기에는 파, 와사비, 유즈코쇼, 간무가 나오는데 먹는 방법은 밥을 4등분해서 그냥 먹기도 하고 와사비와 쪽파, 유즈코쇼와 간무, 그 다음에 오차즈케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냥 밥에 비벼 먹었습니다.
잘게 잘게 썰었다. 잘게 잘게.
맛있다. 여기다 밥을 퍼가지고 눈치껏 먹는 거지 뭐. 파도 좀 넣고.
네, 다음은 300년 정도 된 양조장을 방문했는데요. 다양한 일본 술들을 볼 수 있었고 시음도 가능했었습니다. 그리고 양조장 안쪽에는 이제 관람도 가능하고 아이스크림도 또 판매를 하더라고요. 저는 여기서 쌀소주를 좋아해서 쌀소주 하나 구매했습니다. 이곳은 진격의 거인 뮤지엄 신관인데요. 본관보다 크고 최근에 지어진 곳이다 보니까 조명이나 전시 형태가 좀 더 세련된 곳이었습니다. 입장료는 신관은 700엔, 본관은 500엔이고 본관과 신관을 함께 구매할 때는 가격이 1000엔으로 하면은 좀 더 싸게 볼 수 있습니다. 안쪽 벽면의 메모장에는 방문객들의 방명록이 써붙여져 있었습니다.
初めての話を書き始めるような感覚だったからだと思うんですけど、あと進撃のスクールカーストっていう負け漫画もすごい。
그 외에도 기념품 샵에서는 엽서, 스티커, 배지 등 다양한 굿즈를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박물관 바로 옆에는 삿포로 맥주 박물관이 있어서 간단하게 공장에서 갓 뽑아낸 맥주를 직접 느껴볼 수 있습니다. 물이 좋기로 소문난 히타의 좋은 물로 만든 삿포로 맥주는 생각보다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이제 이렇게 가다가 이제 1970년대, 1980년대.
이제 전시를 보고 나오면은 다양한 기념품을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삿포로 관련된 티셔츠라든지 열쇠고리, 다양한 기념품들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2층 시음 코너에 방문했는데 대표적인 기본 맥주 한 잔에 한 450엔 정도 했었습니다. 자판기에서 티켓을 직원에게 전달하면 시원한 맥주를 잔에 가득 넘치게 따르고
오,
거품을 칼로 깔끔하게 정리한 신선한 맥주를 맛볼 수 있습니다.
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어때요?
엄청 크리미하다. 엄청 부드러워. 정말 부드럽다. 진격의 거인보다 이게 더 나한테 맞는 것 같아. 아,
기분이 이상하다.
쓰레기통인가? 아니네, 막아놨네.
그죠.
어?
미카사, 미카사.
미카사야? 나도 미카사인데?
어? 아, 중복.
거대하고 이 강력한 거인의 모습을 보여주는 이곳은 진격의 거인 뮤지엄 본관인데요. 뮤지엄인 만큼 작가의 작품 그리고 이 피규어들이 전시가 아주 잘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는 작가의 초기 설정 스케치와 작품의 탄생 과정들을 엿볼 수 있는 그런 작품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작가님이 쓰시던 서재인가요?
저 쿠키오가 있는데?
네, 진격의 거인이 탄생한 작업실을 그대로 옮겨둔 모습이었고 책상이나 이런 치수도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었습니다.
네, 지금 이제 보고 나왔는데, 우와, 지금 비가 엄청 내리네.
네, 관람을 하고 나왔는데 시간이 조금 남기도 하고 좀 가기도 아쉽고 해서 산책을 한번 좀 하기로 했습니다.
계단 좀 찍어줘봐요. 완전 워터파크 그건데?
그러네. 이야, 물이 뭐,
조심하시오.
계곡물이 이렇게 흘러갑니다.
운치 있네요.
응.
이 전시관이 여기서 나왔는데 저 위에 산세가 상당히 높네.
응.
와, 안개가 꼈다. 진격의 거인이 나타날 것 같아.
약간 진짜 그런 느낌.
이 숲속에서 쿵, 쿵, 쿵.
맞아, 맞아, 맞아.
싸울 준비 된다.
아이, 신조 사사게요. <laughs>
안개가 껴가지고 산의 형상이 제대로 안 보이고 반만 보이네. 저기서 거대한 손이 하나 툭 나오는 거 아니야? 만화에 너무 몰입됐네. 그 사이 아까 비가 내리더니 그쳤다.
응.
헐, 물이 고여있네요. 아, 이거 도저히 건너갈 수가 없습니다. <gasps> 어쩔 수 없이 다시 왔던 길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야마댐에 도착했습니다. 아, 웅장하네. 이번에 방문한 곳은 3명의 주인공의 동상이 있는 오야마댐인데요. 작가는 오야마댐의 거대한 벽 구조와 웅중한 풍경에서 진격의 거인 세계관을 모티브로 얻었다고 직접 밝힌 바가 있는데요. 직접 와서 보니 압도될 만큼 정말 큰 댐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댐 아래에서 본 인간의 시선과 댐 위에서 본 거인의 시선을 모두 체험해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 댐 위의 풍경입니다. 아주 멋있죠. 지금 물안개가 자욱하게 꼈는데요. 아래에 있던 그 세 명의 동상 그 주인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소.
자, 마지막으로 코스의 마지막입니다. 에렌이 마지막 주인공 에렌이 묻힌 미카사가 묻어준 장소로 향하고 있습니다.
미카사가 묻어준.
네, 마지막으로 진격의 거인 주인공이 에렌이 묻혀있다는 에렌의 무덤인데요. 진격의 거인 애니메이션 방영 10주년을 기념하고자 공원에 설립되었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laughs> 하나, 둘, 셋. 오케이.
이번 진격의 거인 투어를 통해 작가의 작품에 대한 세계관과 뛰어난 상상력을 느낄 수 있었으며, 특히 이 만화를 이용한 테마로 관광산업을 만들어내는 이 디테일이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우리나라도 좋은 상품을 많이 개발해서 지방 소도시에 해외 관광객들이 많이 찾아와서 도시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